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투자를 하자 투자 마인드입니다. 네, 오늘 볼 곳은 수방사 공공분양 이제 나옵니다, 여러분. 네, 아주 좋다 이거야. 목소리가 커지는 거. 그 점은 좀 중요한 포인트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한번 가보자 이거야. 가자. 예. 노량진에 나온다 이거야. 나온다. 아주 좋다 이거야. 5월 30일쯤 6월 초에 사전청약 공고가 나온다 이거야. 아싸 좋다. 아싸 좋다. 자, 일반형 80%, 시세 대비 80%로 동작구 본동에 이 번지에 나온다 이거야. 1호 번지. 금리는 2.15에서 3%고요. DSR 적용 폐지! 적용 안 한다 이거야. 적용 안 한다. 최대 4억까지 나온다. 어마무시하게 나온다. 59 타입은 7억 선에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사전 청약이기 때문에 여러분 서울에 전입신고만 딱 하셔도 사전 청약 공고까지 그때만 딱 하셔도 당해 마감 2년 본 청약까지 무조건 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당첨됐을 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당첨이 됐을 때 255가구를 분양합니다. 근데 여러분 300명이 청약에 신청할까요? 아니다 이거야! 10,000명 넘게 신청할 거다 이거야. 적어도 10,000명 넘게, 고덕 강일보다 높게 신청을 할 거라 이거죠. 경쟁률은 제가 예상하건대 3만 대 1 이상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건 뭐 10만 명 이상 지원한다는 얘기죠. 왜 그런 통계가 나왔을까? 내 데이터가! 내 데이터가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2023년부터 27년까지 총 50만 호의 정부 정책에 서울에 공급을 때린다. 공공분양으로. 미호는 5만을, 신호는 15만을, 시생의 지하철은 11만을, 일반 무주택자는 18만을. 아, 여기 아니에요. 18만을 때린다 이거야. 자, 총 50만인데 이게 과연 지켜질까? 지켜질까? 저는 이거 다 지켜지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왜냐? 역사적으로 그랬다 이거야. 그랬다. 총 25만 30만 호만 지켜줘도 정말로 감사해야 할 겁니다. 예, 정부 정책을 너무 곧이곧대로 믿지 마시고 여러분. 이번 성동구치소도 나오고 공공분양으로 수방사 부지도 나오는데 뭐 물론 하반기에 대방도 나옵니다. 대방. 예, 어디냐? 대방이라. 대방이면 큰 대자에 그게 아니고 근데도 맞겠지만 강남에 물건지가 나옵니다. 이겁니다. 예. 자, 이번 연도에 10,000호 정도 공급이 되어 있고 일반형으로는 1500세대에서 2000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대방만 해도 800세대거든요. 자, 여러분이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청약시장입니다. 청약시장. 신축으로 아파트를 짓는 이 청약시장을 봐야 돼요.
근데 1년 동안 10,000호를 찍는데 27년까지 50만 호? 이건 뭐 1년 만에 뭐 10만 원씩 4번을 찍어야 40만 원대 말이지요. 이게 가능하냐 이거야. 불가능하다 이거야. 불가능하다 이거야. 가능하지 않다 이거야. 여러분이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투자지 투기가 아니다 이거야. 예? 자, 중요하게 볼 것은 청약에 있어서 투자를 보라. 예, 공공분양 조건 되면 찔러보는 거 좋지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민간 분양도 잘 보셔라. 서울에 입지해서 괜찮은 역세권이고 그냥 보셔라. 그냥 찔러 놓으셔라. 예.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 추첨이 60%니까. 예, 59 타입, 84 타입 기준으로 말하는 겁니다. 비규제 지역. 네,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것은 뭐 그렇고요. 동작구 수방사가 나온다. 공공분양, 공공분양 맨날 나온다 하고 안 나와서 21년부터 나온다. 2년, 22년, 23년 나오는 거야. 여러분 그런 겁니다. 공공분양, 정부 정책이 그런 겁니다. 아, 물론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뭐 비하한다고 말이 들릴 수 있지만 비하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이 슬로우하다는 겁니다. 예, 우리는 느린 거 좋아해요. 한번 선 반영으로 딱 찔러놓고 뒤에 가서 천천히 한다 이거죠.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그겁니다. 네, 하여튼 수방사가 이제 나옵니다. 중요한 건 나온다 이거야. 5월 말에 중요한 건 나온다. 이제서야 나온다. 6월 초에 청약이 나온다. 우리 집 앞에 이게 만약 당첨되면 진짜 로또입니다. 우리 집 앞이 여의도 한강공원 앞이야. 여의도 한강공원 앞이야. 그리고 어디야? 내가 좋아하는 이촌동 그 길, 대림 아파트가 보이는 거예요. 10억, 20억이네요. 이촌동 그 길에 이게 보이는 겁니다. 여기만 당첨된다. 아, 여러분 할 수 있다 한번 외치시고요. 그거 좋아요. 할 수 있다 외치시고 무조건. 이촌동 그 길이 보이는 이 입지가 어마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합니다. 공원만 3개예요. 역사공원, 공원, 공원. 그냥 집 앞이 공원이야. 역세권이야. 아니 역세권이 아니라 숲세권이야. 예. 여기 역세권이고 숲세권이고 이건 뭐 한강 뷰세권이야. 끝나는 거예요. 심심할 때 노들섬에서 뭐 구경하시는 뭐 연예인들 보시고 그럼 되고요. 괜찮잖아요. 한강 보이고. 당첨만 된다면 여러분은 정말로 로또입니다. 예, 주변 시세에 일단 4억 정도 차익으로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건 너무 공공분양만 믿지 말아라. 그 점 잘 유의하시고요. 제가 이번에 수방사 모집 공고도 나오면 잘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이 에코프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장 시작하고 왜 이렇게 내려가나. 7%가 떨어졌다. 50만원 부근이다. 야, 이건 뭐 언제 사야 되나. 그냥 사십시오. 예. 이거 뭐 추세선 꺾였는데 이거 뭐 사라는 거 뭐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사십시오. 예. 그냥 사십시오. 이 정도 가격 뭐 그냥 차트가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는. 예, 사십시오.
예, 지금 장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랄까요, 기회장이라고 보여져요, 저는. 자, 왜 좀 이유를 좀 알려드리면 여기까지 갔어요. 고점으로. 아, 갔다. 우와, 우자자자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쌍봉 찍고 좀 내려오는 거예요. 다시 올라갈 이 힘이 부족하다. 이 힘이 없다. 여기서는 뭐 개인분들이 많이 사셔서 이렇게 끌어올렸지만 이건 뭐 거의 뭐 세력 버금가는 개인의 그 수집 물량입니다. 이 정도면 세력 버금가요. 개인분들이 이렇게 쫙 올린 거예요. 아, 물론 세력이란 게 아니에요. 좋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개인분들이 세력처럼 이렇게 싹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있었어요. 이 양봉이 나온 거면은 이 나중에 트리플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 트리플의 양봉이 힘이 좀 부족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예, 하지만 좋은 기업은 맞아요. 예, 기업은 좋습니다. 에코프로 이름 자체가 우리 친환경에서 대장이 되겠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기업 자체는 좋은데, 예, 투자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뭐 지금 5월 6월 장에 투자해야지 뭐 7월 8월 9월 가서 뭐 10월 가서 그때 투자한다. 그것만 바란다. 그거는 조금 좀 이상한 투자입니다. 예, 조정받았을 때 투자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에코프로 BM도 잘 눈여겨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4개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 볼까요? 자, 비트코인도 투자하셔라. 그냥 투자하셔라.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투자하셔라. 아, 딴 거 다 볼 필요 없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이 정도만 투자하셔라. 뭐 리플 3대장을 하는데 아, 볼 필요 없다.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투자하셔라. 알겠습니까? 예, 그 정도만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수방사 부지 또 나오면 공고 뜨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한국인분들이 세계 1등이 되는 그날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외치시고요. 한국인분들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그럼 이만 마칠게요. 자, 감사합니다.